AI가 가져올 미래 정말 우리에게 이득만 될까요? 방금 들어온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전 세계에서 6천 명을 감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AI 중심의 조직 개편 때문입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따라갈 하나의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이 변화가 우리 일상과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AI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약 22만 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감원 규모는 무려 6천 명. 전체 인력의 약 3%를 줄이는 대규모 조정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조직 운영의 간소화. 하지만 그 이면엔 훨씬 더 큰 변화가 있습니다. 핵심은 AI 중심의 조직 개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중간 관리자의 축소입니다. AI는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고 의사결정을 효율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이 하던 중간 보고 승인 절차가 AI를 통해 자동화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두 번째, 업무 구조의 재편성입니다. 반복적인 업무 일정 관리, 문서 작성 같은 일들은 이미 AI 툴이 대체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 이 툴 하나만으로도 회의록 정리부터 프레젠테이션 제작까지 사람의 개입 없이 완성됩니다. 노션 AI, ChatGPT, 구글 제미나이 같은 도구들을 실제로 활용해본 사람들의 말입니다. 회의 준비 시간이 3분의 1로 줄었어요. 보고서 작성이 이제는 10분이면 끝납니다. 이런 변화들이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AI가 단순히 보조 역할을 넘어서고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AI가 직접 전략을 짜고 고객 응대하고 심지어 코딩까지 스스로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업 입장에선 사람보다 AI가 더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번 결정은 그저 하나의 기업 뉴스가 아닙니다. 앞으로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따라갈 가능성이 높은 모델, 그리고 우리의 직업 환경이 어떻게 바뀔지를 보여주는 예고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AI 활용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단순히 툴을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를 AI로 해결할 수 있는지 파악하는 능력, 바로 그 능력이 경쟁력이 됩니다. 두 번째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감 능력, 창의력, 전략적 사고 같은 것들입니다. 세 번째는 끊임없이 변화에 민감해지는 태도입니다. 지금 AI는 하루가 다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쓰는 기술이 내일은 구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배우고 익히고 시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단순히 감원만 하는 게 아닙니다. 동시에 AI 관련 직군은 더 많이 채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일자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일자리의 형태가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AI는 위협이 아니라 기회를 잡을 사람에겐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AI가 우리의 일자리를 정말 대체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AI를 활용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들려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AI 트렌드와 자기계발 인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채널의 다른 영상도 꼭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